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 사는 김성진입니다. 오늘 에, 주제는 저절로 바뀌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약 십오 분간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며칠 전 저는 우연히 티비를 보게 됐는데 거기에서 에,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에, 옛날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재벌 그룹 총수들 네 명을 청와대로 초청을 해서 소양강 댐의 그 건설 계획을 에, 설명하였습니다. 그때 많은 재벌 그룹 총수들은 이 소양강 댐이 과연 얼마에 낙찰될 것이며 개발 이윤은 얼마가 될 것이고 실효는 얼마나 걸릴 것인가 라고 아, 그렇게 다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유일하게 한 사람 정주영 명예회장은 전혀 그런 생각 이전에 그렇게 되면 분명히 소양강 다목적 댐을 건설하게 되면 서울의 어느 지역이 엄청난 가치가 상승할 것이다. 그래서 서울의 모 지역을 대거 구입했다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서울의 그 지역이 상당히 땅값이 상승해가지고 현대그룹의 그 오늘의 현대그룹이 있기에 큰 역할을 했다는 그런 사회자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사회자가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경영을 잘 하려고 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고 성실히 하려고 하는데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경영의 이치를 깨닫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영자의 참된 경영자의 고수는 무엇인가? 그것은 경영을 잘하고 열심히 하고 성실히 하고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경영의 이치를 깨닫는 것이다. 그것이 참된 고수라는 거죠. 그 말을 들으면서 전 스스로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경부고속도로를 처음에 건설할 때 그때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주방 우방 국가에서 모두가 그 반대를 했죠. 차가 없는 나라에서 도, 고속도로가 뭐가 필요하냐. 오죽하면 유엔에서까지 적극적으로 나서서 박정희 대통령에게 고속도로 건설을 아, 만류했답니다. 그렇지만 그때 박정희 대통령과 정주영 명예회장은 고속도로 건설을 밀어붙여서 오늘날의 대한민국에 있게 한 커다란 그 역할을 하게 되었지요.
어떻게 보면 박정희 대통령도 국가 경영의 고수라고 볼 수 있고, 현대그룹을 경영한 정주영 명예회장도 경영자의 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두 분들의 그 특성을 보면 무엇을 잘하려고 하고 성실히 하려고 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어떤 그 이치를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도 오늘 말씀을 나누고 싶은 내용은 잘 살려고 하고, 아, 내가 바뀌려고 하는데 그 잘 살고 바뀌는 것이 내가 성실히 하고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뭐 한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이치를 깨닫는 거죠. 사람이 바뀌는 것은 분명한 이치가 있습니다. 그 이치를 알아야 사람이 바뀌죠. 학교를 가면 학교에서 뭐, 어? 가르치죠. 바른생활 시간에도 가르치고, 뭐 국민윤리 시간에도 가르치고, 철학 시간에도 가르치고, 뭐 잘 살아라, 부모에게 효도해라, 형제지간에 우애 있게 지내라. 이 말을 학교에 가서도 하지만 종교에 가서도 합니다. 모든 종교에서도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잘 살라고 하는 말은 넘쳐나지만 잘 살라고 하는 그 말을 듣는다고 해서 잘 살아지지는 않더라고요. 내 안에 잘 살고 싶은 욕망은 너무너무 넘치는데 내가 따라주지를 못한단 말입니다. 나는 정말 절망했던 사람입니다. 아, 잘 살고 싶은 마음은 누구보다 내 안에 커 있는데 잘 살아지지를 않는 거예요. 정말 이상하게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면 어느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어느 한계가 오면 그것이 억눌린 용수철처럼 튕겨나가더라고요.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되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서는 안 되는 나를 보고 절망하고 또 절망했습니다. 대구 상인동에 가면 상인네거리에 그 유명한 영남중고등학교가 있는데, 영남중고등학교 교문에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커다란 바위 덩어리가 있습니다. 엄청 큰 바위 덩어리에다가 뭐라고 써 있느냐면 잘 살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는 우리 애들을 거기를 아침마다 등교시켜 주느라고 그 교문 앞에다가 애들을 하차시켜주고 학교를 바라보면 그 잘 살자라는 그 엄청나게 큰 바위돌이 나를 쳐다보고 비웃고 있었습니다. 나는 늘 그 잘 살자라는 그 돌덩이 앞에서 늘 심판받았습니다. 잘 살고 싶은데 안 되더란 말입니다. 그 돌덩이는 아직도 내 가슴 속에 있습니다. 안 되더라고요. 그때마다 나는 절망했습니다. 안 되는 나를 원망했고 그럴 때마다 나는 내 희망을 접고 점점 더 절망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잘 사는 그 길이 있더라고요. 이치가 있더란 말입니다. 그 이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파스칼이라는 사람은 생각, 사람은 생각하는 갈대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 사람이 또 그 다음에 한 말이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요. 그 사회적 동물이란 말 뜻은 뭐냐면 사람은 누구나 상대방 주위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또한 그 주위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더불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다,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또 그 프랑스에 유명한 속담이 있는데 그 속담은 아직도 저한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그 속담 중에 그런 속담이 있답니다. 한 사람을 평가하려면 그 사람과 가장 친한 친구 두 명이나 세 명을 보면 그 사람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이런 속담이 있답니다. 이 말은 너무너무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어디에서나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알고자 하면 그 사람과 친한 친구 한 두 명 정도, 세 명 정도만 알면 그 사람에 대한 그 실제 그 모습이 딱 드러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누구와 있는가가 그 사람을 결정합니다. 무엇이 들어가는가, 누구와 함께하는가, 누구를 먹었는가가 그 사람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노름꾼과 함께 살면 노름꾼이 되고 도둑놈과 함께 살면 도둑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너무 쉽죠. 콩 심으면 콩이 나고 팥 심으면 팥, 팥이 나오고, 사람은 본대로 되고 듣는 대로 된다. 그것을 사람은 아무리 똑똑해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어린애기들한테 애기들이 하는 게 너무 신기해서 너 그거 어디서 배웠니? 이렇게 물으면 어린애기들은 아, 내가 알았다고 얘기한답니다. <laughs> 근데 그건 사실은 내가 아는 게 아니고 언젠가 내가 보고 또는 듣고 했던 거지요. 그러니까 사람은 내 안에 들어간 것이 나오지 들어가지 않은 것이 나올 수는 없어요. 아무리 해도 나올 수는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은 뭔가가 들어가서 그 사람이 되고 그 사람이 돼서 그것이 나오는 거죠. 이것을 알면 너무너무 쉽지 않습니까? 사람은 그러니까 어, 그 어떤 그 사람의 생긴 구조가 어떤 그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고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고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그림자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실제가 들어가서 그것이 표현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실제 안에 좋은 사람이 들어가면 좋은 사람이 표현되는 것이고 그 실제 안에 나쁜 사람이 들어가면 나쁜 사람이 표현되는 것은 너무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흙이라고 하는 이유는 죽으면 흙된다는 이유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심는 대로 나온다는 거죠. 심는 대로. 그러니까 요즘에 말하면 쉽게 이제 그 적절한 표현을 들자면 한겨레 신문을 심은 사람은 한겨레 신문이 나오고 조선일보를 심은 사람은 조선일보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것은 노력하는 거하고 성실한 거하고 전혀 상관없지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심느냐가 나를 결정합니다. 내가 일 년 뒤의 모습, 이 년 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라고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지금 내가 누구랑 사느냐가 일 년 뒤에 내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너무 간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 누가 더불어 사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나는 내가 옛날에 너무너무 잘 살고 싶었고 너무너무 에, 성실하게 그렇게 살았지만 절대로 되지 않는 그런 나에 대해서 너무너무 실망했고 절망했고, 그래서 내가 나 자신을 버렸던 사람입니다. 나 자신을 포기했던 사람입니다. 나 자신을 이미 에, 천길 낭떨어지기로 버렸던 사람입니다. 그 버렸던 모든 것에서 나는 절망했고, 그러다가 하늘을 보고 원망했습니다. 하늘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알 수는 없지만 내가 한 그 절망에서 내 자신을 포기한, 그러고 내가 내 죽음을 선택했던 그 자리에서, 그 죽음이 실패된 그 자리에서 내가 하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왜 나를 이렇도록 저주하십니까? 내가 당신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나는 당신에게 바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나를 죽여달라는데 왜 안 죽여줍니까? 그러면서 내가 하늘을 원망하고 이를 갈면서, 그러면서 십사 층 계단을 이를 갈면서 내려왔습니다. 얼마나 이를 갈았는지 그 이튿날 밥을 한 끼를 못 먹었어요. 씹을 수가 없었어요. 이를 얼마나 갈았는지 이가 아파서. 그렇게 나를 절망했던 그런 난데, 어느 날 그 내가 편히 쉴 수 있는 그 그런 그 한 사람을 만났죠. 그리고 그 사람과 이렇게 하루 이틀 살다 보니까 이상하게 내가 바뀌더라고요. 야, 옛날엔 내가 노력했는데 안 바뀌었는데, 야, 이상하다 이거. 이상하네. 점점 내가 모르게 나를, 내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바뀌는 것은 노력해 바뀌는 게 아니고 나도 모르게 바뀌는 겁니다. 왜? 내 안에 다른 것이 들어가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절망하고 원망했던 내가 에, 결국은 정말 나도 모르는 나로 이렇게 바뀌면서, 요즘에 제가 그 어떤 그 장애인 봉사단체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그 우리 같은 에, 조에 한 이십여 명이 동료들이 정말 친하게 지내고 있지만, 그 친한 그 동료분들은 에, 저는 직장 근무하면서 한 번도 뭐 종교 얘기를 한 적도 없고, 또 종교적인 걸 제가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지만, 그 동료들이 제 별명을 에, 신부님이라고 지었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십, 한 삼 년 전 생각하면, 그때 내가 젊었던 나를 생각하면 상상할 수 없- 없는 일이죠. 예. 어, 어떻게 이렇게 내가 이렇게 바뀌게 되었는가? 너무너무 신기한 일이고, 어, 생각해보면 지금부터 십삼 년 전 그날 이후로는 내일을 내가 모르지만 매일매일 내가 바뀌고 있었어요. 이것은 내가 노력해 된 것이 아닙니다. 점점 점점 나도 모르는 무엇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로 하여금 그렇게 살게 만든 거죠. 내가 본 것이, 내가 들은 것이, 내가 함께한 그 사람이 나로, 나 안에 채워져서 나로 하여금 그렇게 살게 하셨습니다. 예, 유명한 말 있죠. 하늘에 보름달이 하나 뜨면 팔도강산 천 개의 강에 똑같은 보름달이 뜬다. 이야, 너무너무 멋있는 말 아닙니까? 그래서 월인 천강지곡이란 그 말이 나왔지만, 하늘에 하나 있는 그 아름다운 그 보름달이 조선 팔도, 팔도강산의 천 개의 강에 똑같은 강이 뜬 것처럼 한 사람의 그 아름다움과 아, 그 향기나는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복제돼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고 신기한 일입니까? 에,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에, 여러분, 에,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사람과 함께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아름다운 사람으로 바뀔 것입니다. <laughs> 아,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불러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